올해가 우리 교회 창립 몇 주년이에요? 예, 팔십팔 주년이요. 야, 팔십팔 년 얼마나 오랜 시간입니까? 이 오랜 시간, 야, 어떻게 이렇게 우리 교회가 이 팔십팔 년의 시간을 보냈을까 가만히 생각하게 되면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 팔십팔 년의 긴 시간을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며 은혜 받고 지내올 수가 없었어요. 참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죠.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앞으로 주실 더 큰 은혜를 생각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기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천구백삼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 날 교회가 창립됐습니다. 어느 교회든지 처음에 창립할 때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몇 명이 모여가지고 조그만, 어, 교회에서 조그만 가정에서 이렇게 예배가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명이 모여가지고 조그만 교회로 시작했습니다. 어, 초창기 때의 모습입니다. 참, 어, 이렇게 봐도 조그만 옛날에 어른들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시작된 교회는 우리가 <clears throat> 천구백사십오 년 이제 해방을 맞이한 다음에 영등포 역전 앞에 일본 절이 있었습니다. 일본 절. 그 일본 절을 우리 교회가 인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죠. 그러다가 이제 육이오가 발생하고요. 육이오가 끝난 다음에 이 땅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소망을 잃었잖아요. 이 소망을 잃고 이 암흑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그래도 예수가 소망이고 교회가 소망이다. 그래서 교회를 줘서 이 땅에 이 영등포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줘야겠다. 그렇게 해서 어, 건설, 어, 건축된 교회가 지금 보이는 그 빨간 벽돌의 교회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팔십 평 정도 교회를 짓게 됩니다. 이 교회가 역전에서부터 계속해서 있었죠. 제가, 어, 이곳에 부임을 했을 때 어떤 장로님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옛날에 시무하던 곳이 이제 강남인데, 목사님 강남에서 오셨는데 강남을 영동이라고 그러잖아요. 영동 세브란스, 영동대교. 영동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러더라고요. 무슨 뜻인지 아세요? 제가 어, 모르겠는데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영동은 영등포의 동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더라고요. 영등포의 동쪽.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어, 영동이라는 뜻이 영등포 동쪽이다. 옛날에는 서울의 중심이 종로 중, 중, 종로 중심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강 이남으로 올 때 가장 중심이었던 곳이 영등포였습니다. 영등포, 어, 해방을 맞이한 젊은이들, 또 육이오를 겪었던 젊은이들이 이 영등포도 많이 모여들었어요. 이곳에 방직 공장이 많았고요. 그 젊은이들이 여기서 돈을 벌기 위해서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이 많은 젊은이들이 이곳에 모여들었지만 소망이 없어요.
일제강점기 육이오를 겪으면서 마음의 상처도 있고요, 시대적으로도 암울하고 아무 소망 없이 살고 있는 이 젊은이들이 우리나라의 미래인데 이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소망을 주는 그런 어, 교회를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교회가 우리 영등포 중앙교회고요. 이 역전터에다가 교회를 건축하는데 우리 교회만 헌금을 한, 한 것이 아니라 이 감리교 연회에서 공식적으로 모금을 합니다. 이 영등포 지역에 있는 젊은이들을 살리는 교회를 만들자. 이들에게 예수가 소망이고 교회가 소망이라는 그 공동체를 만들어야겠다고 해가지고 연회적으로 헌금을 해가지고 교회를 건축합니다. 그게 아까 봤던 지금 보이는 저 빨간 벽돌 팔십 평의 교회죠. 이렇게 우리 교회는 암울한 시대에 젊은이들에게 소망을 주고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교회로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발전하다가 이제 이곳에 교회를 옮겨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이제 성전을 봉헌하게 됩니다. 얼마 전까지 우리가 예배했던 곳이 바로 이 성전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낡은 성전을 다시 리모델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게 우리 교회의 그 짧은 역사지만 이 짧은 역사, 팔십팔 년의 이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추구해오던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 교회는 하나님과 함께한 교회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애썼던 교회라는 것이죠. 어떻게 애쓰고 어떻게 노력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인 이 땅에 교회가 소망이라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했던 교회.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했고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줬던 교회로 지금까지 잘 발전해 왔습니다. 앞으로 이 사명은 더 우리에게 주어진 더 큰 사명이 되어 이 사명을 잘 이어받아서 더 좋은 교회를 만드는 일에 우리가 애쓰고 힘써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 팔십팔 년의 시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그 긴 시간 동안 가만히 보게 되면 기쁜 날도 있었고요, 어렵고 힘든 날도 있었습니다. 자, 기쁜 날이나 어렵고 힘든 날이나 우리가 지나놓고 보게 되면 다 굽이굽이 고개고개 다 넘, 넘어왔어요. 어떻게 넘을 수 있었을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려울 때나 우리가 그 어려움과 기쁨을 함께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했어요. 이 하나님이 함께 했어요. 이게 바로 뭡니까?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팔십팔 년의 시간을 잘 지내온 겁니다. 기쁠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슬프고 힘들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역사적으로 이 나라의 암흑기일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어요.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온 겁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라고 고백하게 되면 반드시 따라오는 또 다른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은요, 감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그렇지 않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가 그 힘든 일을 이겨냈습니다. 어려움을 이겼어요. 이겨냈어요. 그러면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감사가 되는 거예요. 감사. 여러분, 왜 우리가 감사를 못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감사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면 저절로 감사가 따라 나옵니다. 저는 이 우리 교회 팔십팔 년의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너무 감사한데 이 감사함을 좀 표현하고 싶은데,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표현할 수 있을까? 그걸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성경을 읽다 보니까 오늘 본문을 읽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본문을 읽을 때 제 마음에 탁 닥치는 게 있어요. 아, 그래. 하나님은 은혜를 아는 사람, 감사를 아는 사람이 어떻게 표현해 주시기를 원하시느냐? 다른 거 아니에요. 찬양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감사가 우리에게 오게 되면 감사의 표현은 찬양을 통해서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찬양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우리의 감사와 기쁨을 통해서 찬양하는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도가 감사하면은요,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아, 그래, 우리가 팔십팔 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했는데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한데 이번에 창립 예배는 이 감사의 표현을 찬양으로 한번 드려보자. 그래서 찬양 예배를 드리기로 주, 준비하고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함께 찬양하는 거죠. 일 절은 성가대가 부르고 이 절은 우리가 부르고 삼 절은 화음을 해서 한번 해보자. 화음을 하는데요, 제가 여기 들어보니까요, 어 그래도 우리 권사님들 한 가닥 하셨는지 화음이 막 나오더라고 보니까 어, 너무 은혜가 넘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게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고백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다 하나님 부르시면 천국에 갑니다. 하나님이 불러서 천국에 갔을 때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어떻게 살까요? 저는 천국 가면요, 저같이 설교하는 사람, 목사들은요, 천국에서 제일 인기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늘 설교하니까 천국 가서 설교를 해야 인기가 있는데 제가 설교할 수 있겠어요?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 앉혀놓고 제가 어떻게 설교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 바울 사도가 있는데 거기에 앉혀놓고 어떻게 설교할 수 있겠습니까? 설교하는 사람들은요, 천국 가면 입 딱 다물 수밖에 없어요. 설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찬양하는 사람은요, 찬양할 수 있어요. 주님 앞에 앉혀놓고 이 베드로와 바울 앞에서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성가대 했던 사람들이야. 제일 인기 있어요. 어, 저는 우리 성가대가 찬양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나이 드신 권사님과 젊은 사람들이 화합해서 찬양하는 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너무너무 귀하죠. 이 찬양, 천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사람들이 찬양하는 겁니다. 우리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축복합니다. 저는요, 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팔십팔 년 역사를 지나오면서 이제 앞으로 구십 년, 백 년, 이백 년으로 나가야 될 텐데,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이 세우려고 하는 교회의 모습은 어떤 교회일까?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어떤 것을 원하실까? 한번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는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가 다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우리 교회의 모습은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고 사랑을 나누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다 동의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죠. 아멘입니까? 아, 그렇죠. 하나님 원하는 교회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교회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입니다. 그런 교회를 만들어야죠. 하나님이 원하는 복음의 진리를 전하고 사랑을 나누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를 만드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럼 그 사명을 우리가 어떻게 이룰까요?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하나님 원하는 교회의 모습으로 우리 교회를 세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침묵하고 계신데요, 다 여러분 답을 알고 있습니다. 답을 알아요. 우리가 조금 전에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원하는 교회의 모습 다 인터뷰해가지고 영상에 나갔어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영상 속에서 가장 많이 나온 단어가 어떤 단어, 어떤 단어일까요? 그렇죠. 그렇죠. 졸지 않으셨네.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에요. 사랑이다, 사랑. 사랑을 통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럼 제가 다시 물어볼게요. 사랑은 여러분 받는 겁니까? 주는 겁니까? 알기는 너무 잘하시네, 그냥. 사랑은 주는 겁니다. 사랑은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 그랬지 사랑을 받으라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겁니다. 왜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지지 못합니까?
우리들이 너무 사랑을 받으려고만 해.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인정받고 내 이름이 나타나기를 원하는 것은요, 다 내가 사랑받기 원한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런 걸 원치 않아요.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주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내가 나누고 내 마음을 주고 섬기는 게 그게 사랑의 방법이고 사랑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구십 년, 백 년, 이백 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분명히 해야 될 건 뭐냐면 사랑을 나누는 교회, 사랑을 베푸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랑을 나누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받는 게 아니라 주는 거예요. 여름에 텃밭 하신 분도 계시죠. 텃밭 하보면요, 여름에 상추하고 고추가 많이 나요. 혼자 다 먹을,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면 누구 줘야겠다 생각해요. 우리 교회 권사님 갖다 줘야지, 우리 장로님 갖다 줘야지. 그러면 상추도 뜯고요, 또 고추도 뜯어가지고 비닐봉지에 딱 담습니다. 그 다음부터 마음이 어떤지 아세요? 빨리 교회 가고 싶어. 빨리 교회 가서 이거 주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 생겨요. 무언가를 주려고 하게 되면 마음이 거기 가고요, 무언가를 주려고 하게 되면 사랑이 거기 싹 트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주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은 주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팔십구 년, 구십 년, 백 년 넘어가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사랑을 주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는 아름답고 훌륭한 교회로 든든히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성도가 되길 축복합니다. 사랑은 뭐라고요? 사랑은 주는 겁니다. 사랑을 주세요. 여러분, 이 땅의 소망은 교회에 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얼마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암흑 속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허덕이고 있지 않습니까? 젊은이들에게 소망도 없어요. 희망도 없어요. 이런 사회를 우리가 가고 있습니다. 이 소망도 희망도 없는 이 젊은이들에게, 이 백성들에게 아니다, 예수가 소망이고 교회가 희망이라는 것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방황하는 많은 사람들 보십시오. 그들이 왜 방황합니까? 예수를 만나지 못해서 방황해요. 예수를 만나면 인생이 절대로 방황하지 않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많은데 막 방황해요. 왜 교회 다니면서도 신앙인이면서도 방황을 합니까? 좋은 교회를 만나지 못해서 그래요. 신앙인이지만 좋은 교회를 만나지 못해서 신앙의 방황을 합니다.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나면 방황이 끝나는 거예요. 인생의 방황은, 방황은 예수를 만나면 해결되고요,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나면 해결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앙의 방황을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여기가 소망이고 여기가 진리가 있고 여기에 복음이 있다는 것을 전하고 선포하는 그런 교회. 그래서 든든히 세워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증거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베풀라는 거예요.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를 만드는 일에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